안녕하세요. 와이씨디아이에스입니다. 지난 시간에 이어 어셈블리 조립 명령을 확인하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이번 편에서는 Parallel, Angle, Connect, Tangent 조립 명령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Parts 라이브러리에서 공삼 Parallel 엔에이 일 번 파트 가져온 후 공삼 Parallel 엔에이 이 번 파트 차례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 명령바에서 조립 유형은 Parallel 조립 선택한 후 Parallel 엔에이 이 번 파트의 모서리 선택 후 Parallel 엔에이 일 번 파트의 모서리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. Parallel 조립은 Axial Align과 같이 원통형의 축이나 선형 요소 간의 관계를 형성할 수 있어 기능이 같아 보이지만 Axial Align의 경우는 회전에 대해서 잠금 옵션이 있고 Parallel은 파트 간 고정, 부동, offset의 범위를 지정하는 추가 옵션이 있습니다. 이에스씨 키를 눌러 명령을 종료한 후 Pathfinder 창에서 Parallel 엔에이 이 번 파트를 눌러 하단의 Parallel 조립 항목을 선택합니다. 선택 시 화면 하단에 거리값을 입력하는 옵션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각도 관계를 형성하는 앵글 조립을 사용할 예정입니다. 두 개의 파트가 멀리 떨어져 있다면 먼저 Parallel 엔에이 이 번 파트를 선택, 선택 시 하얀색의 steering wheel이 나타나며 X축 방향의 화살표를 눌러 일 번 파트 옆으로 이동시킵니다. 다음 Parallel 엔에이 이 번 파트에 Edit Definition 명령을 통해 조립 명령바를 띄웁니다. 조립 명령은 앵글로 설정한 후 이 번 파트의 윗면 먼저 선택, 다음 타겟인 일 번 파트의 윗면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. 앵글은 각도 관계를 형성해야 하기 때문에 반드시 축이 하나 정의되어야 합니다. 축으로 사용할 일 번 파트 모서리도 하나 선택합니다.
앵글 조립이 완료되면 ESC 키를 누르고 Pathfinder 창에서 Parallel and A 이 번 파트를 눌러 하단의 앵글 조립 항목을 선택합니다. 선택 시 화면 하단에 고정 또는 범위로 offset 적용이 가능하며 각도 포맷은 일부터 팔까지 여덟 가지 방향으로 각도 표현이 가능합니다. 조립되어 있는 부품들을 모두 삭제 후 Connect 명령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Connect 명령은 점 대 점, 점 대 선, 점 대 면 등으로 연결이 가능합니다. Parts Library 창에서 Connect 일 번 파트를 가져온 후 Connect 이 번 파트 차례로 가져옵니다. Connect 이 번 파트의 구형상을 Connect 일 번 파트의 홈에 조립할 예정입니다. 조립 명령을 Connect로 설정한 후 Connect 이 번 파트의 Center Point 선택, Connect 일 번 파트의 홈에 마우스를 가져가면 Center Point가 인식되며 선택합니다. ESC 키를 눌러 조립 명령을 종료한 후 두 포인트 간의 연결을 확인하기 위해 홈 탭의 Modify 그룹의 Drag Component 선택합니다. 옵션은 OK 버튼 눌러주세요. 해당 기능은 추후 다시 한번 알아볼 예정이며 우선은 영상과 동일하게 Freeform Move로 설정합니다. 다음 아래 Connect 이 파트를 선택하여 마우스를 움직이면 두 포인트가 연결된 상태로 움직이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탄젠트 명령을 사용할 예정이며 조립되어 있는 모든 부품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. Parts Library 창에서 탄젠트 일 번 파트를 가져온 후 탄젠트 이 번 파트를 차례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
명령바에서 탄젠트 명령을 선택한 후 탄젠트 이 번 파트의 옆면 선택, 일 번 파트의 경사가 있는 면을 선택합니다. 한 번 더 탄젠트 이 번 파트의 옆면과 일 번 파트의 반대편 경사를 선택합니다. 탄젠트는 배치 파트의 곡면과 타겟 파트의 곡면 또는 평면에 접하는 관계를 부여하는 명령입니다. 조립이 완료되면 탄젠트 이 번 파트가 두 경사면에 접한 상태로 조립이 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음 장에서 계속해서 조립 명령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